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쥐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쥐띠가 삼재가 들어와 있지만 또 생년월일에 따라서 삼재의 기운을 많이 타는 사람이 있고 또 전혀 안 탈 수 없지만 약하게 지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쥐 하면은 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지혜가 출중한 쥐띠, 세상 어디를 가도 모난 사람이 없고 보면은 자기 하는 일에 꾸준히 매진해서 잘 가더라. 전 이렇게 봐지고요. 쥐띠에도 음력 2월생이라면 조금은 항상 몸을 조금 낮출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고요. 쥐띠인데 몇인지 모르죠. 아침 5시, 7시 사이에 태어났다. 내가 쥐띠야. 나이와 상관없이 아침 5시, 7시 사이에 태어났다면 몸을 조금 낮추세요. 그래야 하는 일이 좀 그래도 덜 힘들고 주변과 덜 부딪혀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좀 하시면 괜찮다. 쥐띠 2월과 묘시는 낮추시라고 이렇게 한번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꼭 명심하시고, 항상 좋은 끝에는 선한 게 오는 거고 악한 끝에는 나쁜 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선하게 살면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쥐띠, 제가 봤을 적에 이 쥐띠들이 굉장히 야무지고 당찬데, 나이로 봤을 적에는 96년생 쥐띠가 2, 3월에 도전을 하시면 직장 취업 너무 좋다. 취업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 수시로 들락달락 할 거다. 아직 나이는 어리기 때문에 뭐 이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도 만나봐서 사람 보는 눈을 좀 높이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 아닌가. 그러다가 진짜 좋은 인연도 오고 그분이 귀인이 돼서 나를 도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보는 눈을 높이는 게 맞고, 27살이잖아요. 그래서 올해 초년성주가 들어왔어. 그래서 취직이 될 가능성이 높다. 무조건 도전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나이로는 39살. 아, 조금 머리가 아픈데 갑자생.
자손이 없으신 분들은 자손이 생길 수는 있어요. 언제? 음력 3월 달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고, 또 미혼자는 주변에서 또 이렇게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입니다. 언제? 음력 3월 달에. 올해 사람이 들어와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운기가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영업자는 제가 볼 때는 지난달보다 훨씬 나아. 뭐 힘들고 어려웠지 예전에는. 근데 음력 3월 달에는 만족스럽고 원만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재물은 금전은 좋아. 아자아자 하고 한번 씩씩하게 한번 해보세요. 침체된 미수금이 회수가 되는 음력 3월이다. 이렇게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추진하면 좋은 결과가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기혼자 중에 음력 8월생이라면 가정 잘 다스려라. 참아 내려놔. 가정이 불안할 수입니다. 올 한 해가 그래요. 올 한 해가 음력 8월생이라면 결혼을 하셨다면 모든 걸 다 내려놔. 집에서. 아셨죠? 서로 양보하셔야 돼. 나 기혼자 부부간의 작은 오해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부부간에. 불편한 부부 사이 해소시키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목돈은 음력 3월 달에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문서를 잡거나 이사를 가거나 뭐를 하고 싶다. 좋은 길일 언제냐? 나 양력으로 말씀드릴게. 양력 3월, 8월, 3월 8일, 3월 16일, 3월 20, 3월 28일이 양력으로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이날 이제 싱글이신 분들 데이트를 간다. 양력으로 3월 8일, 16일, 20일, 28일이 좋은 날이라는 거, 계약서 쓰기도 좋은 날이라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51살, 50평생이 참 힘들었어. 그죠? 부모가 있다고 그래도 저거 인덕이 좋게 말하는 거야. 없다 해야지. 방송이라서 적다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이제부터는 51살이 그 없던 복이 조금씩 새록새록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모진 풍파 겪고 왔으니 이제부터는 더 열심히 하고 잘 살아야 되는데 삼재가 쩌커덩 들어왔어. 더 노력하시면 돼. 삼재 별거 아니여. 최보살도 삼재 나갔어. 별거 아니야. 최보살은 삼재 때 더 잘 나갔어. 더 바빴어. 사람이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마음 먹냐에 따라서 삼재 별거 아니게 지나갈 수 있어. 그러나 삼재는 삼재야. 항상 조심. 삼재풀이도 하시고 뭐가 나쁘다면 한번 푸시라 이렇게 말씀드려. 아셨죠? 찾아오셔야 상담도 가능하다는 거. 다 음력 2월달에 침체된 분위기를 버리고 음력 3월달에 인생에 아주 황금 시기가 들어온다. 누가? 51살이. 응? 임자생 쥐띠. 나 음녀생 쥐띠 여러분들 올해 사영업자 계획한 대로 노력하면 어? 사업이 무난하게 순풍에 돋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일 실행하실 때 쓰시라고 날짜를 찍어 드릴게요. 야, 길일입니다. 양력으로 3월 8, 16, 20, 28일이 길일이야. 주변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하셔. 좋은 끝에 항상 뭐가 오잖아. 응? 그러니까 매사에 한 템포 낮추라고. 급해도 바늘 구멍에다가 실을 껴야 바느질이 되잖아. 허리에다 묶어서 바느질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급할수록 천천히. 아셨죠? 자, 임자생의 11월생 음력 사고 조심. 올 1년 정말 사고 조심. 명심 명심 또 조심 또 명심하세요. 11월생은 올 1년에 정말로 잘못하면 장애 판단이 올 수 있는 교통사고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은 잘 풀려. 사업하시는 분들 미수금 회수 잘 됩니다. 명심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크고 작은 사건 사고에 연루되지 않도록 음력 11월생 명심 명심 또 명심하시고, 또 51세가 운 들어왔으니까 내가 하나 또 가르쳐줘야지. 밤 11시에서 1시에 태어난 사람들 삼재가 또 들어있어. 부딪히는 기운이 너무 많아. 에? 그러니 항상 즐겁게 사시고 재미나게 사시고 꼼꼼하게 일부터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한 계단 한 계단 올리시면 올해 좋은 일 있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릴게요. 다음 나이로 63세 경자생. 참 징글징글해. 무역한다고 정말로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다 그냥 중국에다 갖다 넣었더니 그냥 코로나인지 뭐시계인가 와가지고 콱 맥혔어. 그게 언제 뚫려? 음력 3월달에 뚫려. 진짜 숨죽이고 그냥 고생 많았죠. 납품을 해도 돈이 빨리 회수가 안 돼서 정말 정말 힘들었는데 음력 3월부터 활기차게 움직여. 3월달에. 응? 미수금도 좀 들어옵니다. 100만원? 100만원 다 안 들어와. 1억? 1억 다 안 들어와. 1000억? 1000억 다 안 들어와. 70% 정도는 애달고 목 달았던 그 금전이 70% 정도는 그래도 음력 3월달에 들어와서 내 숨통을 트여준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력 5월생이다.
자손 잘 챙기시고 본인 건강 잘 챙기시고 5월생들은 교통사고와 몸수 건강 잘 챙기십시오. 올해 칼 댈 일 있고 째까는 거라도 하나 용종이라도 하나 뛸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간 건강 또 잘 챙기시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다 길일 양력으로 3월 8일 20, 28, 31일 적어놓으세요. 문서를 잡는다 이날 하시고 돈을 받아야겠다 이날 가서 독촉, 예? 독촉을 하라고. 아셨죠? 전화 독촉을 하든지. 그러면 당장은 안 들어와도 며칠 내로 돈이 들어온다 하고 이렇게 길이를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자, 자손이 조금은 올해는 신경을 쓰게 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쥐띠 여러분들, 자, 경자생 여러분들 이제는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하시고 하는 사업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몸수 건강해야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도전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자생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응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자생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힘내시고 건강해서 하는 일 큰 성과 있길 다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나이로는 75살 무자생 참 인생 역전 7.8기 뛰고 또 뛰어서 오늘에 오신 어르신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문서운 매매운이 아주 좋다. 음력 3월달에 또 자손이 좋은 일이 있어서 좋은 소식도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을 또 음력 3월달에 무난하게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운기, 금전이 그래도 소외수가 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적으로도 어느 정도는 100% 다 잘 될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도 7, 80%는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관재 조심하시라. 음력 3월달 지금 이렇게 이거 딱 찍으니까 관재수가 쓸 수 있으니 송사에 휘말리지 않게 조심하시라 하고 점사가 나오니까 찝어드리니까 명심하시고 음력 11월생 낙상수 조심하세요. 신발 슬리퍼 찍찍 끄시지 마셔. 자, 산에 가도 계단을 조심하시고 집 바깥에 나갈 때도 계단 조심하시고 목욕하고 나올 때 장판 위에서 목욕탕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화장실에서는 특히 넘어지면 아셨죠? 골로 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화장실은 식신이 여신이야. 그래서 한번 넘어지면 크게 다쳐서 죽을 고비를 넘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바쁠 때일수록 천천히 움직이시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해 수술을 해야 돼. 무릎 연골을 갈아야 된다고 그래, 병원에서. 그러면 음력 6, 7월 달에 수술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러면 회복이 좀 빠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음력 6, 7월 달에 또 몸이 안 좋으시, 그동안 안 좋으셨던 분들은 음력 6, 7월 달에 제가 볼 적에는 좀 뭐라고 하지? 아플 수가 있어. 당뇨가 발생이 된다던가 없는 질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초련부터 잘 건강 잘 챙기셔서 그런 일이 없자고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음력 11월생은 낙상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 크게 굴를 것 같습니다. 굴른다는 거 몸이 뒤집어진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맞지 않아요. 점사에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가르쳐 드리는 거고, 다음 나이로는 87살 병자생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약하기도 좋고요. 음력 3월달 또 건강관리 신경 써라. 여자는 낙상사고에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니까 어머니들 빙판길 조심하시고 높은 길 막내시 조심하시고요. 계약하기 좋은 날짜는 양력 3월 4일, 16, 20, 28일이에요. 적어놓고 동그라미 쳐놓고 수술을 한다고 해도 이날 수술하면 괜찮고 이사를 해도 이날이 괜찮다는 얘기예요. 길일입니다. 자, 그러나 음력 9월, 10월 달에 수술을 꼭 급하지 않다면 음력 9월, 10월 달에 수술을 하시면 빠른 회복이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병자생 여러분들은 올해 상충 기운에 삼재 기운까지 같이 맞닥뜨리기 때문에 좀 몸수로 많이 칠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위험한 월생은 음력 8월생. 음력 8월생은 올해 사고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남자분들 여자분들 어머니 아버지 꼭 관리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드리고요. 또 제가 팁을 하나 또 드려볼게요. 다 원숭이하고 이 쥐하고는 잘 맞아요. 그래서 원숭이를 옆에 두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원숭이보다 더 좋은 게 뭐냐? 쥐에게는 용이 좋아요. 용이 머리가 좋아서 나를 끌어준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올해 음력으로 태어난 음력으로 11월 생이다.
그러면 좀 몸수를 많이 조심해야 되고, 음력으로 7, 8월생이다. 그러면 교통사고수 백발백중 걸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작게라도 걸릴 수 있으니 항상 안전벨트 꼭 하시고 신호위반 하지 마시고요. 아무리 급해도 삼재는 삼재야. 천천히 매사에 천천히. 빨라야 5분이야. 5분 빨리 가려고 하다가 50년 황천 갈 수 있다고 빨리 아셨지요? 명심하시면 삼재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으니 조심조심 하시고, 음력 7, 8월생, 음력 11월생 꼭 조심하시라는 거 다시 한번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 잘 넘어가시고요. 올해 이 제가 봤을 적에 39살은 다 애인이 생기거나 부부 사이에서 이렇게 남편을 뺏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어요. 남편이 바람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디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으시라고 말뚝을 빵빵빵 받겠습니다.